쿨링 아이템으로 쾌적하게 무더위 견디기 위해 꼭 알아야 할 제품. 산리오 캐릭터로 열을 식혀보세요. 기존의 열냉각 시트가 밋밋하게 느껴지셨다면 이제 귀여운 디자인으로 마음도 함께 시원해질 수 있습니다. 아텍스 열냉각 시트 산리오 캐릭터 십육 개입은 사랑스러운 캐릭터들과 함께 발열을 완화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대용량으로 경제적이며 긴 유통기한 덕분에 필요할 때마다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많은 분들이 사용 후기를 남겨주셨는데요. 특히 아이들이 산리오 캐릭터를 좋아해서 거부감 없이 잘 사용한다고 합니다. 또한 뛰어난 접착력 덕분에 활동적인 아이들에게도 안성맞춤이며 무향이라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귀여운 산리오와 함께하는 열냉각 경험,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. 더운 날씨에 지친 여러분을 위해 준비했습니다. 언제 어디서든 상쾌함을 느낄 수 있는 방법, 크리넥스 쿨링 물티슈 휴대형을 소개합니다. 이 제품은 간편하게 휴대할 수 있어 불쾌한 더위에서 벗어나는 데 최적입니다. 유통기한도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일일 이후까지로 넉넉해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의 후기를 살펴보니 여름철 야외활동 시 꼭 필요한 아이템으로 자리 잡고 있다고 하네요. 특히 사이즈가 작아 가방에 쏙 들어가 어디서든 필요할 때 활용할 수 있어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. 이 기회에 크리넥스 쿨링 물티슈 휴대형으로 더욱 상쾌한 하루를 경험해보세요. 여름철 필수 아이템, 전해질을 손쉽게 채워줄 제품을 소개합니다. 땀을 많이 흘리며 지치기 쉬운 여름, 전해질이 부족하면 피로가 더 심해지죠? 이럴 때 딱 필요한 게 바로 대일제약 식염포도당입니다. 오백 정의 알약으로 간편하게 전해질 보충이 가능하며 성별에 상관없이 누구나 쉽게 섭취할 수 있는 여름철 필수 건강식품입니다. 사용자 후기를 보면 동남아 골프 전지훈련 중에도 이 제품으로 염분을 충전하여 삼십육 홀 플레이를 무리 없이 소화했다고 하네요. 또 땀을 많이 흘리는 여름철이나 운동 후 활력을 되찾아주었다는 분들도 많습니다. 체력이 약하거나 야외 활동이 잦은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. 지금 바로 대일제약 식염포도당으로 여름철 건강을 챙겨보세요.